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이탈리아의 역사 5부입니다. 1861년 기존의 사르데냐 왕국은 이탈리아 통일왕국을 수립하며 바야흐로 이탈리아의 통일을 이루어냈고, 1866년 베네치아 중심의 베네토 지방을 병합하고 1871년 로마를 점령하여 교황령을 부정하며 로마로 수도를 이전하였습니다. 당시 교황 비오 9세는 이를 인정하지 않고 로마의 바티칸 안에 머무르며 교황의 수난이라 규정했고, 교황사에서는 이 시기를 바티칸 유수라고 표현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통일왕국으로 이탈리아 왕국은 이탈리아 반도 전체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습니다. 지역 빈부격차, 급격한 도시화로 인한 도시 문제, 공중보건과 위생 문제, 열악한 노동자 문제, 교육 정책의 불균형, 여전히 공화정을 원하는 혁명 자유주의자들 등등 내부적 문제가 곪고 있었죠. 이런 상황에서 이탈리아는 내부적 사회 경제적 문제를 해외 식민지를 통해 해결해 보겠다며 아프리카로 진출합니다. 1896년엔 호기롭게 에티오피아를 침공했다가 에티오피아 사람들과 싸워서 집니다. 아도와 전투의 패배로 이탈리아 왕국은 서구 열강 중 유일하게 아프리카에서 본토군에게 패배한 국가가 되었죠. 1911년엔 북아프리카 리비아를 공격하는데 이번에는 성공합니다. 당시 리비아는 오스만 투르크 지배를 받고 있었는데 오스만 투르크 세력을 내쫓고 리비아를 식민지로 삼죠. 그러나 실질적 지배는 쉽지 않아 이탈리아는 이후 수십 년 동안 게릴라 저항을 진압하는데 시달렸죠. 어쨌든 리비아를 식민화한 이탈리아는 리비아 옆에 있는 튀니지까지 노립니다. 그런데 이 튀니지는 프랑스의 식민지였거든요. 이러니 튀니지를 두고 프랑스와 이탈리아가 경쟁하기 시작했고, 아직 이탈리아는 프랑스를 상대하기 버거웠던 만큼 이탈리아는 프랑스와 사이가 좋지 않은 독일과 동맹을 맺죠. 여기에 오스트리아까지 붙으면서 독일, 이탈리아, 오스트리아가 삼국 동맹을 맺었고, 영국, 프랑스, 러시아가 삼국 협상을 체결합니다. 이렇게 삼국 협상 대 삼국 동맹의 구도가 만들어졌고, 1차 세계대전이 터지자 당연히 이탈리아는 독일, 오스트리아와 함께 동맹국의 일원으로 참전하죠. 1차 세계대전 초기 이탈리아는 거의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독일, 오스트리아 입장에선 정말 필요가 없는 존재였죠. 식민지 쟁탈권 분쟁으로 프랑스와 사이가 멀어진 이탈리아가 독일과 가깝게 지내며 동맹국의 일원으로 참가를 한 건 맞으나 여태 이탈리아의 역사를 보셨다시피 이탈리아와 오스트리아 사이가 그렇게 썩 좋진 못했습니다. 이탈리아의 통일전쟁 자체가 오스트리아와의 싸움이었으니 말이죠. 이탈리아 통일 이후에도 이탈리아나 오스트리아나 서로 세력을 팽창해가는 과정에서 두 국가는 발칸반도에서 또 부딪힙니다. 발칸반도가 그리스가 달려있는 그 반도거든요. 이탈리아 반도와 발칸반도 사이의 바다 아드리아해가 이탈리아에겐 대단히 중요했고, 이때 이탈리아에서는 민족주의 붐이 한창이었는데 아드리아해가 옛날 베네치아 공화국이 꽉 쥐고 엄청난 경제 성장을 가능하게 해준 바다였거든요. 그래서 1차 세계대전 초기에는 이탈리아가 막 열심히 싸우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독일도 서부전선에서는 참호전에서 막히고 러시아도 독일 쪽으로 침공해오면서 독일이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 못하자 라인을 잘 타야겠다는 여론이 팽배해지면서 결국 1915년 4월 영국의 런던에서 영국, 프랑스, 러시아 그리고 이탈리아의 대표들이 몰래 만나 밀약을 체결합니다. 이탈리아가 협상국 편에 서서 오스트리아와 싸워주는 조건으로 전쟁이 끝나면 전쟁 배상금 일부를 이탈리아도 받고 아드리아해 영유권을 위해 이 발칸반도의 서쪽 해안, 달마티아 해안의 주요 섬들을 전부 가질 수 있도록 말이죠. 그리고 1915년 5월 이탈리아는 오스트리아에 선전포고를 하면서 동맹국을 배신합니다. 이탈리아에서 알프스 산맥 넘어서 북동부로 가면은 바로 오스트리아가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날의 슬로베니아도 나오는데 이 슬로베니아를 이탈리아가 연결하면은 더 동쪽의 러시아군과 또 세르비아군과도 연결되어서 오스트리아를 동시다발적으로 압박할 수가 있습니다. 1915년 5월 말 이탈리아군은 슬로베니아를 향해 출병했습니다. 오스트리아 입장에서도 이탈리아군이 러시아군과 세르비아군과 합류하면 골치가 아프기 때문에 이탈리아의 슬로베니아 입성을 막아야 했죠. 이탈리아와 슬로베니아 국경지대 사이에 이손초강이라는 강이 있습니다. 이탈리아는 이 강을 넘어야 슬로베니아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 오스트리아군도 이손초강에 도착을 해서 이탈리아의 도강을 막으려고 했죠. 1915년 6월부터 이탈리아군과 오스트리아군이 이손초강을 대치하며 전투가 시작됐고 이 이손초 전투는 3년 후 전쟁이 끝나기까지 무려 12차례나 전투를 벌입니다. 그래서 1차 세계대전에서 이탈리아 오스트리아 전선은 쉽게 이손초 전투 하나로 요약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미국의 소설가 헤밍웨이가 이 의용군으로 이탈리아 야전 병원에서 근무를 했는데 이때 이손초 전투의 참혹한 참상을 보고 나중에 쓴 소설이 무기여 잘 있거라입니다. 결국 이탈리아가 집니다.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이탈리아는 이 노선을 갈아타고도 딱히 도움이 되었던 건 아니죠. 그래도 1918년 1차 세계대전은 영국, 프랑스, 러시아 그리고 뒤늦게 합류한 미국까지 협상국의 승리로 끝나고 동맹국이 패배했습니다. 이탈리아는 노선을 갈아탄 덕에 승전국의 일원이 될 수 있었죠. 무임승차도 뭐 이런 무임승차가 없습니다. 하지만 전후 승전국이었음에도 이탈리아는 원하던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독일이 전쟁 배상금 지불을 나몰라라 하자 이탈리아도 배상금을 얻지 못했고요. 1919년 생제르맹 조약으로 이탈리아는 현재 스위스와 오스트리아 사이에 있는 티롤 지역, 그 밑 알프스 산맥에 해당하는 트렌티노 지역, 이탈리아의 북동쪽 끝 트리에스테 지역, 그 바로 밑 반도 지역인 이스트라 반도를 얻어갔고 1920년 라파요 조약으로 이 자라 지역을 포함해 발칸반도의 서해안 도시들 일부를 얻어가긴 했지만 이는 1차 세계대전 도중 런던에서 맺은 조약에서 협상국들이 약속했던 영토의 절반도 안 되는 지역이었습니다. 이탈리아 왕국 입장에서 이 성과는 매우 적었던 거죠. 거기다가 전시체제로 인해 많은 산업들이 박살이 난 상황에서 1차 세계대전 직후 이탈리아의 경제는 폭삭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엄청난 실업률을 감당하지 못했죠. 경제가 붕괴되며 이탈리아에서는 사회주의가 일파만파 퍼집니다. 사회주의자들은 사회주의적 경제정책과 복지정책을 부르짖었는데 이때 등장한 게 무솔리니였습니다.
무솔리니는 젊은 시절까지만 해도 사회주의자였습니다. 무솔리니는 일찍이 이탈리아 사회당에 가입하고 이탈리아 사회당에서 발행하던 잡지 아반티의 저널리스트로도 활동했는데, 무솔리니의 글이 워낙 강렬해서 초고속 승진을 하다가 아반티의 편집장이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1914년 1차 세계대전이 터집니다. 당시 사회주의자들은 끔찍한 전쟁에 반대하던 입장이었는데 무솔리니만큼은 사회주의자이면서 동시에 전쟁과 군인에 대한 환상을 갖고 있어서 전쟁을 옹호하는 글들을 싣다가 결국 이탈리아 사회당에서 탈당 조치를 당합니다. 이후 무솔리니는 개인 잡지를 출판하여 계속해서 이탈리아의 전쟁을 추앙하고 그 자신도 1차 세계대전 중간에 징집되어 전쟁에 참여하기도 했죠. 무솔리니는 서부전선에 배치되었으나 구체적으로 무솔리니가 어떤 전투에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는 설이 무성할 뿐입니다. 어쨌든 부상을 당해 전역했다고 해요. 전역을 하고 나서도 무솔리니는 끊임없이 전쟁을 찬양하는 글들을 기고했죠. 1차 세계대전 이후 사회주의가 퍼지자 무솔리니는 이때를 기점으로 완전하게 사회주의에 등을 돌립니다. 무솔리니가 봤을 때 사회주의자들이 하는 소리는 지나치게 이상적이고 현실적이지 못하고 그저 힘들다고 투정만 부리고 사회를 혼란하게 만드는 단체로 여겼죠. 그보다 무솔리니는 이탈리아의 위기를 구제하기 위해선 독재자의 필요성과 전체주의의 사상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무솔리니는 1919년 밀라노에서 자기와 같은 사상을 가진 사람들을 불러 모아 하나의 단체를 만드니 이 단체 이름이 파시 디 콤바티멘토 라고 강력한 민족주의와 전체주의 그리고 군국주의를 지향하던 극우단체였죠. 파시 디 콤바티멘토는 전투무리라는 뜻으로 fasci란 무리, 단체, 전체, 묶음, 결속 등을 의미하는 이탈리아어였습니다. 무솔리니는 1921년 단체 이름을 국가 파시스트당으로 하여 아예 정당으로 만들었죠. 국가 파시스트당은 극단적 민족주의와 전체주의 그리고 일당 독재 체제를 지향했습니다. 국가 파시스트당의 당기에는 공격적 성향을 지향하는 도끼가 그려져 있고요. 묶음처럼 보이는 장식이 있는데 이 묶음이 이탈리아어로 fascis라고 말씀드렸죠. 독일 나치당의 상징 표시를 하켄크로이츠라고 하듯 이탈리아 파시스트당의 표식을 파스케스라고 합니다. 여기서 파시즘이라는 단어가 탄생했죠. 아울러 파시스트당은 자체적인 군사단체를 조직하기도 했는데요. 이 군조직의 정식 명칭은 국가안보의용민병대이지만 다들 검은 셔츠를 유니폼으로 입고 다녀서 검은 셔츠단으로 더 많이 불렸죠. 검은 셔츠단은 지나가는 사회주의자들을 폭행하고 테러하면서 멋대로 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상 마피아 조직이나 다름없는 조직이었으며 무솔리니의 파시스트당은 과거 로마 제국의 영광을 부활시키겠다는 프로파간다를 통해 당시 어수선했던 이탈리아에서 빠르게 각광을 받았습니다. 파시스트당은 상관에게 경례를 할 때 옛 고대 로마 방식대로 하겠다며 로마식 경례로 제식을 일원화했는데 이게 바로 한쪽 팔을 올려 손가락까지 뻗는 형태의 경례입니다. 우리가 히틀러가 만든 문화라고 여기는 것들이 전부 무솔리니의 파시스트당에서 유래한 것이며 무솔리니는 히틀러의 롤모델이 되었죠. 1921년엔 무솔리니는 의원에 당선되기도 합니다.
무솔리니는 현 의회가 제대로 기능을 못하고 있으며 특히 총리였던 루이지 파크타가 무능하여 이탈리아가 무너지고 있다며 총리 루이지 파크타를 맹비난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입헌군주인 이탈리아는 어디까지나 의회 민주주의를 지향했기 때문에 정상적인 방식으로는 정권을 잡기는 어렵다고 판단한 무솔리니는 쿠데타를 일으키기로 합니다. 1922년 무솔리니는 약 1만 6천 명의 검은 셔츠단에게 로마로 진군하여 정권을 탈취하자며 쿠데타를 감행하니 이 사건이 로마 진군입니다. 그런데 이때 무솔리니도 쿠데타 성공의 확신이 없어서 지는 치사하게 밀라노에 머무르면서 쿠데타 실패하면 도망갈 각을 보고 있었습니다. 의회에서는 당시 이탈리아 국왕이었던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3세에게 계엄 선포 후 군 동원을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3세가 계엄 선포와 군 동원 지시를 거부했습니다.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3세 국왕도 역시 현 의회가 무능하다고 여겼으며 오히려 파시스트당의 민족주의에 더 동의하고 있었죠. 결국 기존의 총리였던 루이지 파크타는 해임됐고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3세 국왕은 무솔리니를 이탈리아 왕국의 총리로 임명했습니다. 그제서야 무솔리니는 로마로 들어와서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3세를 알현한 뒤 총리가 되었고 파시스트당은 이탈리아를 장악할 수가 있었죠. 무솔리니는 자신의 독재 권력을 만들고자 일두체라는 새로운 직함을 만들어 스스로 두체에 올랐습니다. 1923년에는 두체 무솔리니가 파시스트당 외 모든 정당들을 불법화하며 이탈리아는 완전히 전체주의 독재체제로 전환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솔리니는 로마 제국 영광의 부활을 꿈꾸며 전쟁을 준비하죠. 바로 2차 세계대전을요. 그럼 역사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